안녕하십니까. 우물안 청개구리입니다. 오늘 우물안 청개구리 종목 탐방 6번째 에스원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에스원 종목, 요거는 보안업체입니다. 이 삼성 계열 종목으로서 보안업체입니다. 요 종목을 제가 이렇게 눈여겨보고 있는 거는 요 코로나 이거 팬데믹이 이제 끝나가는 그 엔데믹, 요런 시대에는 이제 이 보안업체, 요런 것이 조금 수혜를 보게 되지 않나, 요런 생각으로 요 영상을 올려보는 겁니다. 이 코로나가 지금 코로나 때는 거의 뭐 집콕 방콕 이래가지고 거의 뭐 직장 출근 안 하고 뭐 집에서 재택근무하는 사람도 많았고 거의 집에서 생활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뭐 배달 이런 문화가 많이 그거 활성화되고 집에서만 그냥 이게 방콕 해가지고 그냥 생활을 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도둑이 들어오거나 뭐 이렇게 그런 게 아무래도 조금 덜 할 거 아닙니까? 주인이 집에 지키고 있는데 도둑이 들어오겠습니까? 그 코로나 때는 이 도둑 이런 그 절도 이런 거 강도가 사건이 많이 줄어들었다는 뉴스 신문 보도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 코로나 팬데믹이 끝나고 엔데믹 시대로 들어간다. 그러면 이제 너도 나도 집 밖으로 나온다 소리입니다. 여행도 가고 그냥 바깥에서 생활한다 이런 얘기죠. 또 월드컵이 올해 11월에 뭐 카타르 그 뭐 월드컵 축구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뭐 단체로 뭡니까? 맥주 그런 거 마시면서 이렇게 뭐 응원을 한다든지, 그렇게 되면은 뭐 집 밖에서 다 생활을 하고 그런다 이런 얘기입니다. 사람이 집에 없으면 어떤 일이 생기겠습니까? 도둑들이 뭐 베란다를 타고 들어오거나 뭐 가스 배관을 타고 들어오거나 도둑들이 극성을 부린다 이런 얘기죠. 또 무슨 안 좋은 사건이 생길 수도 있고 화재 그런 것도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 보안 경비업체 이런 것이 수혜를 볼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코로나 끝나면은 항공주, 뭐 여행주, 보안 경비업체, 그리고 보험업체도 아무래도 좀 수혜를 볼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제 바깥으로 뭐 자동차로 여행을 많이 댕기고 그러면은 아무래도 뭐 이런 상해보험이나 뭐 생명보험이나 이런 걸 보험을 들어놔야 뭐 활동이 많을 때는 아무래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종목을 골라봤습니다. 이 에스원 종목은 이 우량 종목입니다. 부채 비율도 뭐 거의 한 30 몇 프로 돼가지고 무차입 경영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요 종목은 배당도 아주 짭짤하게 줍니다. 선진국 수준 정도로 줍니다. 그래서 저도 요 종목은 제가 담아볼 생각이 있습니다. 에스원 종목은 이렇게 한 주씩 이렇게 한 3일에 한 번, 5일에 한 번씩 사 모을 생각입니다. 요게 한 6만 몇천 원 하더라고요. 지금 6만 6천 원 조금 넘나요? 6만 7천 원 정도? 뭐 정확한 주가는 모르겠습니다. 어제 어떻게 끝났는지 모르는데 아무튼 요것이 한 8만 원 정도 가는 주가입니다. 이게 한 8만 원 정도가 적정 주가입니다. 근데 지금 이게 주가가 많이 흘러내려 가지고 지금 한 6만 6, 7천 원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저평가됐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배당을 주니까 이거는 그 밑에 이제 하방 경직성이 확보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이거는 좀 내려가면 더 사면 됩니다. 그럼 뭐 평소 때는 저도 이런 종목 같으면은 6만 원, 7천 원 하면은 3일에 5일에 한 번씩 한 주씩 사지만은 그렇지만 이게 뭐 한 6만 원 밑에 내려간다. 그러면 한 번에 100주 살 수 있습니다. 그거 뭐 많이 사면은 더 싸게 할인 세일해서 파는데 뭐 그건 주저할 이유가 없죠. 연말에 뭐 백화점에 세일하듯이 세일 가격으로 준다. 그러면 thank you, thank you 하고서 그냥 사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동서 종목 그런 거 지금 3주 사놨습니다. 3주 딸랑. 근데 이 3주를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3주가 30주 되고 300주 됩니다. 저도 이게 동서 그런 게 한 2만원 5천원 밑에만 내려가면은 한 100주 더 살 생각이 있습니다. 그때는 한 번에 100주 삽니다. 맨날 한 주만 사는 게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주가가 100포인트 이상 폭락하는 날이 있다. 그날은 thank you 하고 삽니다. 100주, 200주, 뭐 300주 왕창왕창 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거는 뭐 배당도 많이 주고 묵혀두면은 그냥 그 아주 진득하게 들고만 있으면은 수익이 반드시 나는 종목이다. 그러면은 막 주저할 이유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무시 때는 근데 올라갈 때는 놔두고 내려갈 때는 그냥 한 주씩 재미로 조금씩 조금씩 사모아 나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배당을 주는 게 중요합니다. 배당을 주면 일단 하방 경직성이 확보된 겁니다. 요 종목은 한 8만원 정도 적정 주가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세일 가격입니다. 66,000원 정도.
그러니까 요걸 사시려면 많이 사시지 말고 장기적으로 5년, 10년 들고 간다. 배당 받고 배당으로 그냥 나는 착한 투자한다. 이런 마음으로 들고 가시려면은 사 모으셔도 된다 생각합니다. 제가 산다 그러면은 그 종목은 어느 정도 검증이 됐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물론 투자는 본인 책임하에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우물안 청개구리가 이게 장기간 오랜 세월 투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확실하지 않은 종목은 단 한 주도 저는 안 삽니다. 그리고 그 전체적인 개요를 조금 말씀드려보면은 설명을 조금 이렇게 헷갈리고 못 알아들으실 수도 있을까 싶어서 제가 요거를 하나 준비해 봤습니다. 요게 지금 잘 보이실는지 모르는데 조금 뒤로 이렇게 가볼까요? 요게 이게 코스피 이게 3300에서 이렇게 할까요? 안 보이시나요? 3300에서 쭉쭉 흘러내렸습니다. 대세 하락기다. 물때가 썰물이기 때문에 이때는 손 뺀다 그랬죠. 요때는 이게 고수도 요때 매매하면 다 까먹습니다. 이때는 투자 안 합니다. 절대로. 그냥 팔고 쉰다 하시는 손 빼고 쉰다. 여기 몽땅 팔아버리고 그냥 쉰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언제 투자를 하느냐? 요때 요거 보이시죠? 요게 요 개그름 장세. 지금 장세입니다. 지금 어디쯤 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한 요쯤 와 있는지 요쯤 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2620인가 요 와 있겠죠. 오늘도 조금 조정을 받는지 모르겠습니다. 블랙 프라이데이가 될지. 요 정도 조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고 또 올라가면 판다. 그래서 제가 요 박스권 개그름 횡보 장세에서는 단타를 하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그 얘기입니다. 저는 원래 장기 투자하는 사람입니다. 한번 사놓으면 안 팝니다. 10년, 20년 그냥 배당 받고 그냥 꾸준히 그냥 배당으로 만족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는 단타를 쳐야 됩니다. 여기 가만히 있으면 또 올라가다 내려오고 또 올라갔다 내려오고 또 올라가다 내려오고 이렇게 계속 되는데 가만히 눈만 뜨고 있으면 뭐 밥 굽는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럴 때 흘러내렸을 때는 단타하기 좋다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요때는 단타를 칩니다. 단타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이때는 단타를 해야 됩니다. 내려버리는데 가만히 있으면은 내려버린다니까 요게. 요때 그러니까 팔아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2600 언저리 내려오면은 사고 2700 언저리 올라가면 팔고 그렇게 해야 수익이 납니다. 여기도 내려오면 샀다가 올라가면 팔고 내려오면 사고 올라가면 팔고 요렇게 하다가 2800 정도 오면은 그때부터는 이렇게 샀다 팔았다 하면 안 됩니다. 요때 2008 때는 이제 물때가 잘 안 보이시나요? 물때가 이제 요게 밀물로 바뀔 때입니다. 요때는 코스피 기준으로 2800이 되면은 그때는 홀딩입니다. 홀딩. 홀딩. 무슨 얘기냐? 팔지 않는다 소리입니다. 한 주도 뺏기지 않고 꽃놀이패로 3500 될지 4000 될지 모릅니다. 계속 들고 간다 소리입니다. 상승 흐름을 즐긴다 소리입니다. 여기는 사고 팔고 하는 겁니다. 여기는 그러니까 저 주식 우물안 청개구리 철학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여기 대세 하락 구간에는 아예 매매를 안 합니다. 손 빼고 쉽니다. 이때는 떠난다 이런 얘기입니다. 팔고. 그리고 여기 요렇게 개걸음 장세, 지금 같은 횡보 장세에는 부지런히 들락날락하면서 손을 움직이면서 수익을 내라 이런 얘기입니다. 이때는 단타해야 됩니다. 이때는 장기 투자하면 꽝입니다. 이때는 여기 들어오면 내려오버리는데 장기 투자가 됩니까 이게? 저는 그래서 현실적인 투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때는 단타를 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2700을 넘어가지고 2800을 돌파한다. 그때부터는 단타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단타하면 안 됩니다. 그때는 가만히 들고 있어야 됩니다. 가만히. 여기서 3000인 300이 될지 3500까지 올라갈지 모릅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고점 매수입니다. 고점 매수. 얼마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고점 매수, 저점 매도입니다. 저점 매도. 여기는 사야 됩니다. 사가지고 가만히 들고 있어야 됩니다. 단타하면 안 된다 소리입니다. 일단은 들고 꽃놀이패를 들고 계속 들고 하다가 이게 꺾일 때 저점 매도 조금 덜 받고 팔고 떠난다 소리입니다. 전체적인 개요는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 횡보, 요 개걸음 장세에서는 장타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제가 원래 장기 투자인데 장기 투자 전도사입니다. 제가. 그런데 단타를 하라는 거는 그 일관성이 없고 모순되는 이런 얘기를 자꾸 하냐 그러시는데 그거는 제 영상을 꾸준히 안 보셔서 그럽니다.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십시오. 요렇게 횡보 장세에서는 단타해야 됩니다. 단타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닙니다. 이때는 장기 투자하면은 망합니다. 국내 정시는 그렇습니다. 천수답 정세라서 요런 장세에서는 단타를 해야 뭐라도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지만 2800이 넘어가면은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암시를 드립니다. 2800 넘어가면은 단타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단타하면 꽝입니다. 가만히 들고 있어야 됩니다. 가만히. 이때는 한 주도 뺏기지만 가만히 들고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전체적인 개요 설명을 한번 이렇게 들어봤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에스원 종목, 요 종목을 설명해 드립니다. 앞으로는 이게 제가 볼 때는 보안업체 이게 이 팬데믹, 엔데믹 이런 것도 영향이 있지만은 제가 이게 이렇게 산책하다 이렇게 다녀보면 요새는 무인 점포가 많이 늘어납니다. 무인 세탁, 뭐 코인 세탁, 무인 아이스크림점, 또 뭐 무인 문구점, 뭐 무인 장난감점 이런 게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뭐 어떤 중학생들이 무인 이런 점포를 털다가 뭐 현금 털다 잡혔다 그런 뉴스도 접하고 그랬는데, 앞으로는 대세는 이제 주인이 점포 안 지킵니다. 인건비가 비싸가지고. 그러면은 무인 점포한다. 그러면 대개 이 보안업체, 경비 다 그거 다 맡깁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에스원 종목이 이제 아웃도어 시대, 또 해외여행, 또 11월 월드컵 경기, 또 앞으로 대세는 무인 점포 시대, 요런 여러 가지를 봤을 때 CCTV가 사람 눈 역할을 하는 시대가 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요 종목을 오늘은 종목 탐방 요렇게 여섯 번째로 요렇게 6번 타자로 제가 한번 영상을 올려봅니다. 물론 저도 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요거 제가 3일에 5일에 한 번씩 사가지고 계좌를 공개할 테니까 저 사는 걸 보고서 조금씩 사 보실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요 종목은 우량주이고 제가 볼 때는 사가지고 5년 10년 들어가면은 8만원까지는 원래 주가 회귀의 법칙에 따라 지자리는 8만원 지자리는 온다고 봅니다. 지금 일시적으로 주가가 폭락했습니다. 66,000원인가 7,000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6번 타자 에스원 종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